속세에 대한 미련과 아름다운 여인에 대한 욕망 때문에 스스로 파문을 자초하려 했던 젊은 불제자 법정은 참으로 큰 깨달음으로 불심을 되찾았습니다. 그것은 곧 부처님의 가르침이요 스스로의 깨우침이기도 했습니다. 속리산 법주사에 전해져 오는 이 전설은 그 후 법정 스님이 불도에
자, 혹시 내려오시면서 요 근처에 전화할 만한 곳을 못 보셨습니까?
왜요? 무슨 일이 있습니까?
갑자기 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저렇게.
네. 근데 민가라고는 별로 못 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쯤 산으로 내려가면은 산장이 하나 있긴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도 전화가 있는지 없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그건 산의 오묘함일지도 모릅니다.
음, 오묘함이라니요?
저도 사실은 이번 산행에서 영미 씨를 만나지 못했다면 아마 저도.
네?
사람들은 연희의 혼령이 자기의 시체를 되찾은 벼랑 위에 비각을 세워 그녀의 혼령을 위로하였다 하는데, 사람들은 그 비각을 일러 짝사랑각이라 불렀다고.
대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인간의 탈을 쓰고 싶어 했지만 결국 그 뜻을 이루지 못하고 죽음을 당해야만 했던 구미호. 오늘날 같은 척박한 사회에서도 서로 믿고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제시해주는 좋은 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얘기는 충청남도 청양군 칠갑산 자락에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 목소리를 듣고 그 장면을 떠올리면 앞으로 또 몇 년은 갈 것 같은데요.
그때 이제 기억나는 게 그 김순철 씨라든가 오래된 분들이죠. 김진애 씨 이런 분들이 야, 네가 그렇게 전설의 고향 해설하냐?
아, 음, 어, <laughs>
넌 나보다 나이도 어린 놈이. 어, 그러면 아니 형님 그럼 나이 어리면 못합니까?
아, 예, 예,
<laughs> 그런데 이제 그 국장님이 저 목소리 듣고서는 한 사 년 됐는데 그 사람하고 한번 식사 좀 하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만났더니 아니 세상에 저렇게 젊은 사람이 <laughs> 이런 거를, 그러니까 전설하면은 나이 먹은 걸로 착각들을 하느라 그래서.
예, 예. 음, 몇 살 때였습니까?
삼십 대.
삼십 대. 삼십 대. 어, 기라성 같은 선배들 다 물리치고.